예, 변압기 시험에 대해 설명하십시오. 변압기 시험은 제조 후에 품질과 성능을 확인하는 시험과 운전 중에 이상 유무를 판정하기 위해 시행하는 시험으로 나눌 수가 있겠습니다. 시험의 종류로는 이 공장 출하 시 전수조사로 실험하는 기초 실험이 있습니다. 일단 변압기가 만들어지자마자 전수 모든 수량을 다 실험하는 실험이 있는데, 일단 권선 저항을 측정해서 DC 저항을 측정합니다. 그 다음에 변압비 시험을 하고 1, 2차 전압비를 측정하게 됩니다. 극성 및 결선 시험을 합니다. 유상 및 극성을 확인하는 것입니다. 그 다음에 무부하 시험으로 철손 시험을 하는데 2차 개방 후 1차에 정격을 인가합니다. 단락 시험 후 동손 시험은 2차 단락 후에 1차에 저전압을 인가합니다. 또한 절연내력 시험으로 권선 및 철심 절연 상태를 확인합니다. 또 현장 실험으로는 우리가 현장에서 설치 완료 후 운전 중 실시하는 실험이 있겠는데, 이때는 절연저항을 측정하고 절연유, 절연내력을 시험하며 권선 저항, 변압비, 극성 시험을 하게 되며 절연 감시, 부분 반전 시험이나 유전 손실각 실험을 하게 되고 부하 시 전압 강하, 소음 측정 등을 하게 됩니다. 이 밖에도 형식 시험, 시료를 측정해서 대표적으로 몇 개만 측정하는 형식 시험이 있는데, 온도 상승이나 유전 손실각 시험, 충격 내전압 시험, 소음 및 진동 시험, 부하 손실 및 무부하 손실 확인하는 시험을 하고요. 그 다음에 특별 시험으로 사용자나 발주처 요구에 따라 시행하는 시험이 있는데, 부분 방전 시험으로 절연 내구성을 평가하고, 누설 자속 시험으로 철심의 자기 누설을 확인하며, 절연유 시험을 통해서 절연유 절연 강도 및 함유량을 측정하며, 주파수 응답 시험으로 권선의 변형 유무를 확인합니다. 결론적으로 변압기 시험은 성능 시험과 절연 시험, 성능과 절연, 안전성을 확인하기 위한 필수 절차로서 공장 시험과 현장 설치 시험으로 나눌 수 있는데, 운전 중 점검 실험도 실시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실험을 순서로 보자면은 공장 출하 시 시험하고 현장 설치 시험, 그리고 운전 중 점검 시험 순으로 우리가 여기 변압기 시험을 한다는 것이죠.